다이어트. 올해도 어김없이 새해가 밝았구나. 나이는 하나 추가, 무게는 이럴 수가. 바지는 작아졌는데 이 일을 어찌할꼬. 이번엔 틀림없이 반드시 하겠노라. 목표는 다이어트, 열정은 백 퍼센트. 거울 속 나를 보자니 한숨이 절로 나네. 하, 그렇게 마음 먹고 아침엔 떡국 먹고 점심엔 라면 먹고 저녁엔 치킨 먹고 마음만 먹었어야지 마음 놓고 다 먹었네. 운전 중 펑크 나면 내가 대신 굴러야지. 나는야 바람 가득 스페어 타이어다. 농담은 여기까지다. 이번엔 진지하다.